예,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13장입니다. 여호수아서 13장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3장 15절에서 33절 말씀인데요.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3장 15절에서 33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 바알과 벳 바알 므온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 사할과 벤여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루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길르앗 절반과 바산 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12장까지 지난 7년간의 가나안 정복 전쟁이 이제 마무리가 되고요. 13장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 분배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펴봐야 될 부분은 가나안 정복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땅 분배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이 사실입니다. 13장 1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1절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정복해야 될 지금 땅이 많이 남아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땅 분배의 말씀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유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7절 말씀에 있는데요. 너는 이 땅을 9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이게 하나님 명령이죠. 땅 분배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유가 궁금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땅 정복이 끝나지 않았는데, 아직 완료가 되지 않았는데 왜 땅 분배를 명령하신 걸까? 이제 이유가 이제 궁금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1절 말씀에 이미 나와 있습니다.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수아에게 한 말씀이죠. 나이가 많은 여호수아에 대한 배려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그 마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7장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조금씩 쫓아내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급하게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해서 너를 해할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한 이유는 너무 급하게 쫓아내다 보면, 진멸하다 보면 땅이 황폐하게 된단 말이죠. 들짐승이 번성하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황폐해진 그 가나안 땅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황폐해진 땅을 기업으로 주시는 것을 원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가나안 땅 정복이 완성되는 건 이로부터 한 400년이 더 지나서 완성이 됩니다. 다윗 왕 시대까지 올라가는 거죠. 그때서야 이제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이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6절과 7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겠다. 분배해서 기업이 되게 하라고 이렇게 약속하시고 명령하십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할 것을 지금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각 지파별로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할 것을 그 기회를 이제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땅 정복이 끝나지 않았음에도 땅 분배를 명령하고 있는 것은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제는 너희들은 단순한 정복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도구로 부름받았음을 상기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시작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요단강 동편 땅, 그 분배로부터 오늘 말씀이 시작되는데요. 요단강 동편 땅 분배받는 지파는 루벤 지파, 또 갓, 므낫세 반지파입니다. 사실 이들에 대한 기업은 벌써 모세 때 이미 이루어진 약속들이죠. 그래서 13장 8절로부터 33절 이 전체는요, 모세 때 약속한 그 언약을 다시 한번 회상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어가 여호수아 7절까지는 여호수아가 주어였는데 지금 8절부터는 모세로 바뀌게 됩니다. 회상하는 다시 상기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모세가 그렇게 했다, 모세가 그렇게 했다, 이 얘기를 다시 한번 상기하는 겁니다. 먼저 15절에는요, 르우벤 지파에 대한 약속입니다. 15절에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모세가 르우벤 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습니다. 또 24절에 갓 지파에 대한 약속입니다. 모세가 갓 지파에 기업을 주었습니다. 또 29절에는요, 므낫세 반지파에 대한 약속도 나옵니다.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 지파에게 그 기업을 그냥 주지 않았습니다. 명확한 기준에 따라서 기업을 준 것입니다. 가족대로 주었다고 기록하고 있죠. 가족대로 주었습니다. 가족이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요. 가족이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들 어떤 기업을 받고 싶으신가요? 많은 기업을 받고 싶죠. 막 푸른 초장에 물도 있고, 이 당시로 생각한다면요, 푸른 초장에 물도 있고, 물이 또 풍부해야지 또 가축들도 잘 크고 농사가 잘 되니까요. 그런 곳을 아마 받고 싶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가족대로 주신다고 합니다. 자기의 형편대로 주신 거죠. 또 자기의 달란트대로 주신 거고 자기의 능력에 맞게 그렇게 주신다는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 믿으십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이대로 적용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3년 전에 이제 신학교 이제 입학했잖아요. 신학교에 입학하고 교회 사역을 이제 처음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인천에 있는 한 교회에 이제 면접을 보러 갔거든요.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이제 오케이를 하시고 자리가 두 자리가 남았습니다. 청년부 자리가 남았고 이제 중고등부 자리가 남았어요.
제가 이제 청년 때 이제 청년 사역을 좀 했기 때문에 청년부의 마음이 있었거든요. 청년부의 마음이 있었고 또 거기에 또 자신이 있었고, 그래서 마음은 청년부를 선택하고 싶었지만 아직 이제 신학 공부를 시작하기 전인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입학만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설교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은 이제 성인들하고 똑같이 설교를 뭐 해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설교 어떻게 하냐? 아직 배우지도 않았는데, 이런 마음 때문에 청년부를 선택하지 못하고 중고등부를 선택했습니다. 마음속으로 이런 마음이 있었죠. 중고등부 정도야, 학생들 정도야 뭐 그냥 썰만 풀어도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첫 주일이 됐습니다. 아차 했죠. 아차 싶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미 엎질러진 물입니다. 중고등부 학생들만 앉아 있는 줄 알았는데 중간중간 선생님들이 앉아 계신 거예요. 그걸 생각 못했던 거죠. 이 부장 선생님은 30년 되신 부장 선생님이시고 다른 선생님들도 전부 다 뭐 10년 이상 교사 경력을 가지고 계신 그런 완전 베테랑의 그런 선생님들이었습니다. 그런 선생님들이 저를 쳐다보고 있는데 어떻게 막 설교 준비를 막 대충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됐지 않습니까? 아, 그때 생각하면 정말 막 아찔합니다. 그렇게 이제 처음에는 그게 제 능력 밖이라고 이제 생각한 거죠. 아, 저렇게 베테랑 선생님들이 저를 쳐다보고 있는데 저분들이 고개를 예배 중에 끄덕끄덕하는 이날은 제가 잘하는 날이고, 그분들 막 이러고 있으면 그날은 실패한 날이고, 이제 그런 날이 된 겁니다. 그런 날이 자꾸 이제 반복되니까 아, 지금 이 맡겨진 이 사역은 제 능력 밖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나 보니까 그게 이제 훈련이 된 거죠. 훈련이 돼가지고 이게 저의 그 기업이 돼버렸습니다. 제 기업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그 부분이 제 기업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곳 그 전민새생명교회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맡겨져 사역이 제 능력 밖입니다. 사실은 제 능력 밖이에요. 그리고 또 맡겨진 부서 사역도 초등부입니다. 전 한 30대 후반처럼 보이겠지만 사실 50 넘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예, 죄송합니다. <laughs> 예. 이제 나이가 그만큼 됐는데 그래도 초등학생 애들 앞에서 이렇게 뭔가 재롱 뜬다는 이런 느낌에 <laughs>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됐거든요. 어떻게 지금 제 나이에 초등학생 앞에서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었습니다. 엄청 난감했죠.
근데 사실 지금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 중고등학생들 아시죠? 중고등학생들 앞에 앉아 있으면 그 표정, 세상에 온갖 모든 고뇌는 자기들이 다 짊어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막 인상 확 쓰고 이렇게 고개 숙이고 있는 그 세상의 모든 불만을 가지고 있는 그 표정을 짓고 있는 그 친구들을 지금 바라볼 때 지금 초등학생들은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밝고 무슨 말만 해도 반응이 즉각즉각으로 막 나오고, 예, 너무 좋아요. 그래서 사역자들은 이 맛에 사역하는 겁니다. 막 반응 좋을 때, 막 아멘 소리 막 나올 때, 이럴 때 우리가 막 힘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능력 없지만 하나님께서 지경을 저에게 또 넓혀주셨습니다. 전민새생명 교회를 또 허락하시고 또 정말 평생 경험해 할 거라는 정말 상상도 못했던 초등부도 저에게 기업으로 이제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기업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기업은 무엇일까요? 먼저는 여러분들 가정이 기업이 되겠죠. 내가 받은 기업은 여러분들 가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받은 기업은 내가 다니는 뭐 학교, 또 직장, 또 교회, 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물질적인 축복 또 기업이 되겠죠. 영적인 축복도 내가 받은 하나님의 주신 그 기업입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받은 그 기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제 이게 문제가 되겠죠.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면서 살아야 되겠죠. 내가 받은 모든 기업이 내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이제 깨달을 때, 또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될 때, 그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삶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공동체와 이웃을 섬기는 삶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은 나만을 위한 기업이 아니요 또 내 가족만을 위한 기업이 아니라 주변을 돌아보는 거죠. 공동체와 이웃을 복되게 하는 그 도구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물질의 축복이 있다면요, 부족한 자를 돌아보고 섬겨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신 재능과 직분이 있다면 교회를 섬기고 지역사회를 섬기고 봉사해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영광이 또 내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 결국 하나님 영광 드리기 위한 그런 기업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내가 받은 기업으로 또 하나님을 증거해야 됩니다. 그것이 가장 큰 영광 돌려드리는 길이 아니겠습니까? 가정에서 증거하고 교회에서 증거하고 또 직장에서 증거해야 됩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 각자의 형편대로 받은 그 기업들이 다 다르겠지만 오늘 본문에서 아직 이 땅에 정복 전쟁이 끝나지 않았음을 우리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아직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일에 동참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때로는 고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고난은요, 나 정도 되니까 그 고난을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때로는 내가 받은 기업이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 상할 때가 있죠. 때로는 감당치 못할 그 기업이 저에게 찾아와가지고 막 내가 오히려 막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아무런 기업 받지 못한 레위 지파가 있습니다. 레위 지파에게는 별도로 주어진 임무가 있기 때문에 기업이 없지만요. 어쨌든 레위 지파는 아무런 기업이 없습니다. 살아갈 방법이 없는 거죠. 그렇지만 레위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들의 기업이 될 것이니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들의 기업이 될 것이다. 우리 오늘 하루 살아갈 때요, 우리에게 맡겨진 기업, 그것이 고난이든지 축복이든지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의 기업이 되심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